금액은 몇십만 원 안 되지만 아예 꺼내 쓸 수가 없다. 이거 방법이 없겠느냐? 라는 질문이 정말 많이 남겨주시는데요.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 여러분들, 2025년 1월 8일에 민사집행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였습니다. 이 압류방지 통장으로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에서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회생파산연구소 이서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회생파산연구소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셨을 만한 따끈따끈한 뉴스 소식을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바로 생계비 통장 압류금지법이자 전국민 압류방지 통장이라고 불리는 민사집행법 개정안에 대한 내용입니다. 도대체 이게 뭐길래 뉴스에서, 기사에서 이렇게들 난리인 것인지, 이번 법안 개정으로 인해서 개인 회생이나 개인 파산에서 영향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정확하게 하나하나 풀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 사무소에 매일같이 문의가 들어오는 우리 채무자들의 사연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3년 전까지만 해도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김민수 씨. 그는 사랑하는 아내와 5살 된 아들을 위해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온 가장입니다. 하지만 코로나 이후에 회사가 구조조정을 하면서 직장을 잃었고 생활비를 충당하려 무리해서 대출을 받게 되었죠. 처음에는 곧 다시 취업하면 갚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통장은 금세 비어갔고 월급이 끊긴 지 6개월째 연체가 시작되었고 결국은 은행과 카드사에서 급여 통장을 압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단 하루도 마음 편히 숨쉬지 못했죠. 잔액 부족, 자동이체 실패, 계좌 압류로 출금이 제한됩니다. 이젠 그나마 대리 알바를 뛰어서 번 돈도 내 통장으로 받을 수 없게 되었고, 통장을 못 쓴다는 말은 신용불량이라는 말과 같기 때문에 내가 갈 일자리는 점점 더 줄어들게 되었죠. 통장에 마지막으로 들어있던 50만 원이라도 빼고 싶은데 은행은 알 수 없는 이유로 이마저도 거절했습니다. 아빠, 밥은 언제 먹어? 아이의 해맑은 얼굴을 마주할 때마다 그는 더 깊이 절망하게 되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진행하셔서 채무가 좀 정리되신 분들은 괜찮겠지만 이제 막 독촉이 시작된 분들이나 통장 압류의 압박을 받고 계신 분들은 듣기만 해도 같이 숨이 턱턱 막히지 않으신가요? 자, 김민수 씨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일단 좋은 소식부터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2025년 1월 8일에 민사집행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였습니다. 기존의 민사집행법에도 사람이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생계비는 압류하지 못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민사집행법 제246조 제1항 제8호에 채무자의 한 달간 생계 유지에 필요한 예금이라고 규정이 되어 있고요. 이 예금에 대한 금액은 대통령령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 현재는 185만 원입니다. 즉 만약에 내 통장이 채권자에 의해서 압류가 된다 하더라도 잔고에 186만 원이 있다면 185만 원을 넘어가는 이 10,000원만 채권자가 가져갈 수 있다는 뜻이고 나머지 185만 원은 가져갈 수 없다는 뜻이에요. 채권자가 가져갈 수 없다는 건 그렇다 치고 문제는 채무자도 이 통장에 있는 잔고를 꺼내서 쓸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 묶여있는 100만 원으로 월세도 내야 되고 오늘 먹을 한 끼 식사값도 내야 되는데 채권자가 채무자의 통장을 압류했다는 이유로 은행에서도 그 출금 자체를 막아버리는 겁니다. 이런 문제로 저희 채널에도 많이 찾아오셔서 통장 이거 압류되어 있는데 금액은 몇십만 원 안 되지만 아예 꺼내 쓸 수가 없다. 이거 방법이 없겠느냐? 라는 질문이 정말 많이 남겨주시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압류할 수 없는 한도 금액인 이 185만 원이란 게 모든 계좌를 합한 잔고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은행에 50만 원이 있고 우리은행에 10만 원이 있다 그러면 합해서 60만 원밖에 안 되니까 압류 금지 한도 내에 있는 돈이라서 채권자는 못 가져가고 채무자는 그 돈을 가져갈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거절되는 겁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아니 내가 다른 은행에 돈이 얼마 있는지 어떻게 아냐. 만약 우리 계좌에 있는 금액만 확인하고 돈을 내어줬다가 채권자에게 나중에 돈을 물어줘야 되는 경우가 생기면 어쩌냐 하면서 채무자가 돈을 못 가져가게 하는 거거든요. 일리가 있는 말이죠. 근데 이건 채무자 잘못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제도적으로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계속 해결이 안 되어 왔습니다. 은행은 손을 놓고 있고 채무자는 힘이 없으니까요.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번거로운 딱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린 적도 있는 방법인데요. 바로 압류금지 채권 범위 변경이라는 걸 신청하면 되긴 합니다. 법원에다가 내가 압류된 계좌 잔고를 싹 모아다가 이거 봐라, 나 계좌에 다 합해도 185만 원이 안 된다. 그러니까 잔액 이거 얼마 없는 거를 좀 찾아갈 수 있게 해달라 라는 신청이에요. 근데 사실 대부분의 채무자가 이러한 제도를 잘 알지 못하고 안다고 한들 서류 작성이 어렵다 보니까 결국 대리인에게 이 신청을 위임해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압류된 돈 때문에 가뜩이나 돈이 없는데 추가적인 비용을 더 들여서 풀어야 되는 이런 악순환이 생기는 거죠. 내 통장에 있는 잔고 100만 원을 꺼내기 위해서 몇십만 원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압류방지 통장은 이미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기초수급자의 경우에 급여 수급계좌까지 압류되어 버리면 생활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 한해서 수급급여를 받는 통장은 압류가 불가능한 압류방지 전용 통장을 개설할 수 있긴 했는데요. 근데 이게 기초생활수급자라는 조건 하에서만 개설이 되었던 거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전 국민에게 확대 시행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기초수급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 사는 전 국민이 은행에 신청만 하면 압류방지 통장을 만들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제가 국민은행에 가서 그냥 압류방지 통장 하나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바로 만들어준다는 거고요. 제가 기초수급자냐 또는 압류방지 통장이 필요한 사람이냐 뭐 이런 소명 자료가 필요 없이 그냥 일반 통장처럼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근데 모든 은행에서 하나씩 만들어주는 건 아니고요. 개인이 원하는 은행을 선택을 해서 딱 지정을 한 계좌만 개설할 수 있게끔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뭐가 달라지냐? 내가 주로 사용하던 계좌, 월급이 들어오던 계좌, 공과금 나가던 계좌, 이런 계좌들이 다 압류가 되더라도 미리 만들어 두거나 또는 압류 이후에 새로 만든 요 압류 방지 통장에 대해서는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절대 압류가 되지 않고 정상적인 사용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대신 그 통장 잔고가 당연히 185만 원을 넘으면 안 되고요. 무슨 뜻인지 아셨죠?
잔고를 185만 원 이내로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이번 민사집행법 개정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니까 그런 의문점에 대한 논의사항이 있기는 해요. 법제사법위원회 검토보고서 3페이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이게 1개월간의 생활비가 넘어가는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논의가 되어 있는데, 생계비 계좌의 압류금지를 초과하는 돈이 예치가 된 경우에는 그 초과분을 다른 계좌로 송금하도록 하는 그런 논의가 됐었어요. 그러니까 압류방지 통장을 만들어서 사용하던 중에 그 계좌 잔고가 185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채무자의 다른 계좌로 바로 빠져나갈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자, 이번 법안이 1월에 국회를 통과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이 개정안이 바로 시행되는 건 아니에요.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초과하는 금액을 다른 계좌로 옮기는 그런 시스템도 만들어야 될 거고, 또 채무자가 개설하고자 하는 은행이 아닌 다른 곳에서는 압류 방지 통장 계좌를 개설한 적이 없는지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할 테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모두 통틀어서 준비가 되면 개정안을 시행하겠다라고 해서 법안이 이번 1월에 통과되긴 했지만 실제 시행은 내년 초쯤 진행한다고 합니다. 아마 2026년 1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 여러분들 이 압류방지 통장으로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에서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사실 개인회생에서는 이 압류방지 통장보다 더 좋은 강력한 추심제도가 있으니까 압류방지 통장이 있으나 없으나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이긴 해요. 개인회생에서는 금지명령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채무자가 개인회생 신청을 하면서 금지명령 신청을 함께 한다면 이 금지명령 결정을 받은 채권자들은 이런 압류방지 통장과는 상관없이 어떠한 채무자의 통장도 압류를 더 이상 진행할 수는 없고요. 기존에 진행하던 압류도 중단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지금 당장 연체를 앞두고 있거나 이미 연체에 들어가서 압류를 걱정하는 분들이라면 압류 방지 통장을 만드는 것도 임시적으로는 숨통을 트이는 조치가 될 수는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개인회생 제도를 통해서 해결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점은 제가 항상 말씀드려서 아시겠죠? 그러면 개인 파산 제도와 관련해서는 어떨까요? 저는 개인 파산에서 이번 민사집행법 개정안 신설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긴 합니다. 방금 설명드린 금지명령이라는 정말 채무자 입장에서 이 유용한 제도가 안타깝게도 개인 파산에서는 없기 때문에 접수 이후에 파산 선고 결정이 내려지기 전까지는 채무자분들이 채권자에게 추심 연락을 받거나 통장 압류가 진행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왜냐면은 채무자가 파산 신청을 한다고 해도 채권자들은 파산 선고가 날 때까지 이걸 알 방법이 없거든요. 채무자가 먼저 말해주면 좋겠지만 그것도 쉽지 않고요. 물론 개인 파산을 하시는 채무자들의 통장에 대단히 큰 잔고가 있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 100만 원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월세 낼 돈이 묶여버리는 일이 생길 수가 있고요. 이렇게 185만 원 한도 내의 금액이라도 유동적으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통장이 생긴다면 당연히 더욱 부담 없이 개인 파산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국민 압류 방지 통장. 말만 들어도 정말 든든하고 최소한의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고, 그 금액이 고작 1개월치의 생활비에 불과한데 민사집행법으로 압류를 못하도록 막아놓고 아직까지도 이 문제가 실질적으로 해결되지 않았다는 게 참 가슴이 아픈데요. 이제라도 전 국민이 이런 수렁에 빠졌을 때 당장 굶어 죽진 않도록 한 달치 생활비만큼은 지킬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시행일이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다고 하니까요. 이미 통장이 압류당해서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은 다른 채무조정제도를 이용해서 하루라도 빨리 압류 위험에서 벗어나셔야 하니까요. 내게 맞는 채무조정제도가 무엇인지 알아보시고 빠르게 해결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상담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 더 이상 개인회생, 개인파산 채무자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채무자들이 더 이상 회생파산연구소에 문을 두드리지 않는 그날까지 초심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해 채무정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빚에 대한 답은 회생파산연구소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